안녕하세요. 저는 유진이의 친구 안세준입니다. 어, 제 친구 유진이는 생긴 거와는 달리 마음씨는 참으로 아름다운 친구예요. 어, 남을 먼저 배려할 줄 알고 친구를 소중히 생각하는 참 좋은 친구예요. 음, 그리고 음, 그게 다인 것 같네요. 제 친구의 소개를 마칩니다.
안녕하세요. 유진이 친구 여름이입니다. 유진이는 화가 많은 아이입니다. 짜증을 내고 화를 내고 신경질적이어서 놀라지 마세요. 원래 그런 아이입니다. 하지만 같이 있으면 사람을 즐겁게 해주고 친구의 아픈 것을 잘 감싸주고 마음은 착한 친구입니다. 좋은 애예요. 그럼 안녕.